지지난주, 지지난주 말씀이죠. 지지난주 말씀에서 어, 바울 사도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라는 말씀을 선포하는 장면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설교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는 너무나 갑작스럽게도 하나님의 진노라는 단어로 어, 말을 시작해요. 그러니까 지난주 말씀에서 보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맺었는데, 그러면서 바로 십팔 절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라는 단어로 시작이 되는 거죠. 어, 너무 화기애애한 그런 분위기였어요. 그러니까 로마 교회를 향해서 로마 교회를 칭찬하고, 아, 그들이 어떻게 복음을 전파하고 있고 어떻게 복음에 대해서 그들이 반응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너무나 칭찬하고 있었던 그런 설명과는 너무나 다르게, 너무나 급작스럽게 하나님의 진노를 이야기하고 있는 이 바울 사도. 바울 사도는 과연 어떤 의도를 가지고 또 어떤 생각으로 이렇게 말씀을 전개하고 있는 건가라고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같은 경우에는 그 말을 이어주고 있는 접속사가 생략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 하면, 왜냐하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그 본문 내용과 그 위의 내용과는 전혀 동떨어진 그런 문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설명했듯이 이렇게 너무나 화기애애하게 또 그들에게 칭찬의 말을 아끼지 않고 있던 바울 사도가 갑작스럽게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의 문장들이 연결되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뭐냐 하면 바울 사도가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고 있는 그 말씀 중에 접속사가 생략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 하면 오늘 본문 말씀에 왜냐하면, 말하자면 오늘 본문 말씀에 왜, 왜냐하면이라고 하는 그 단어가 생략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이 진노의 시작이 이미 창세 때부터 시작되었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온 세계를 창조하시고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어요. 모든 세계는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와 지식으로 가득했고요. 그리고 아담은 그것을 알았고 하와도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돼요.
그 범죄로 말미암아서 인간은 하나님과 영적 관계가 단절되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육신은 당연히 즉각적으로 죽음을 맞이해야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에게는 시간적 유보를 허락하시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시간만큼 이 세상을 살다가 육신의 죽음을 맛보게 되는 거죠. 이것이 인간들에게 내려진 하나님의 형벌이고 진노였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인류의 조상으로 이 땅에 창조되어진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그 순간에도 그들이 죽음이라는 형벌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선악과를 따먹는 즉시 너희들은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고 분명히 선포하셨는데 그거를 먹었는데도 그냥 쫓겨났을 뿐이고 쫓겨난 이후에도 그들은 그들의 삶을 살았어요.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형벌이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즉각적으로 죽음을 경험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제가 예전에도 한번 이 가인과 아벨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드린 적이 있어요. 그들이 즉각적으로 자신들의 죽음을 경험하지는 못했지만 그 죽음을 경험하게 되는 계기가 누구를 통해서라고요? 자기의 아들을 통해서 경험하게 돼요. 자신이 낳은 가인과 아벨을 통해서 그들은 죽음을 경험합니다. 가인은 자신의 제사는 받지 않고 아벨의 제사만 받으시는 하나님 때문에 앙심을 품고 자신의 동생인 아벨을 죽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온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 때문에 그렇게 해서 받은 하나님의 형벌, 하나님의 진노가 누구를 통해서 확인되고 있는 겁니까? 자신의 아들들, 자신의 가장 사랑하는 자녀를 통해서 그 죽음을 맛보게 되는 거죠. 이런 말 하잖아요, 우리가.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게 더 고통스럽다. 차라리 내가 죽는 게. 그런 얘기들 하잖아요. 왜냐하면 세상을 사는 게 너무 고통스러우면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낫다. 이런 말 하잖아요. 어떤 의미에서 본다면 그 아담과 하와가 그 자녀를 통해서 느꼈을 그 고통은 자신들이 죽는 그 죽음을 맞이하는 것보다 더 큰 고통, 더 큰 형벌이었을지 몰라요. 우리가 한마디로, 우리가 시체말로 사는 게 지옥인 거예요. 사는 게 지옥. 자기의 자녀를 통해서 그 고통을 느끼며 살아가는 것은 사는 것 자체가 형벌이에요.
어찌됐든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분명 사망 선고를 하셨습니다. 그러나 시간적 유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생명을 유보하신 거예요. 이 세상을 살게 하셨는데 어찌됐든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내가 죽는 것보다, 그 자식의 죽음을 통해서 내가 죽는 것보다 더 큰 고통을 느끼며 살아가는 것, 이것 역시도 하나님의 진노이고 형벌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는 모든 인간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진노가 이렇게 고통으로 과연 끝나는 거냐라는 거죠. 그렇진 않아요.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원하셨던 건 뭘까요? 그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를 원했겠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은 왜 우리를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왜 우리를 내, 내쫓으셨고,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기를 바라고 계실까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기를 원했을 거예요. 자, 네 자식 통해서 내가 고통스럽다라고 하는 것 알려줬고, 형벌이 무엇인가를 알려줬어요. 죄 때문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것 너무나 고통스러운 일이에요. 그러나 그런 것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원하셨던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뜻을 갖고 계신지를 알아내야 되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 죽음을 보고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갈망을 그들이 느끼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은 뭐냐면 그들이 더욱더 깨달아서 구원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사는 것이 무엇인지, 비록 내 육신은 썩어져 없어지지만 내 영혼이 어떻게 하면 영원히 살 수 있는지를 갈망하는 거예요. 그게 구원이에요. 모든 인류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지만 구원을 갈망하는 인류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복음이에요. 이게 복음이에요. 이게 좋은 소식이에요. 이게 good news예요. 바로 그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더 근본적으로 모든 인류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그 첫 번째 이유는요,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 바울 사도는 우상숭배에 대해서 오늘 읽은 본문 가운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는 것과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마도 바울 사도는 그 당시에는 사람을 우상시하는 그리스 문화의 날짐승들과 육식동물들의 형상을 우상화하는 로마나 이집트 또는 소아시아 지역의 우상들을 다 통틀어서 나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상은 인간 안에 있는 자신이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교환, 교만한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자, 태초의 인간 역시 그들이 하나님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마음 때문에 죄를 저질렀습니다. 사탄은 하와에게 이렇게 말해요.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 이렇게 꾀어요. 하와를. 너희 눈이 밝아져서 누구처럼 된다고요? 하나님처럼 된다고요. 인간이 바벨탑을 쌓은 이유도 마찬가지예요. 인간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자신들을 드러내고 싶은 거예요. 자신들을 알리고 싶은 거예요. 끊임없이 인간은 끊임없이 자신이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욕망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 당시에는 이런 모습들이 여러 가지 형상들로 표현되어졌다면 여러분 지금 이 시대는 어떨까요? 지금 이 시대는 우리에게 어떻게 우상이 우리 안에 내포되어져 있을까요? 어떻게 표현될까요? 물론 돈도 있죠. 돈. 돈도 우리 안에 우상이 있는 거죠. 또는 권력일 수 있어요. 때로는 과학 문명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도 잘 아시는 계몽주의, 르네상스라고 하는 시대, 르네상스 시대 이후에 사회는 급격하게 변화되어지고요. 그리고 과학 문명이 엄청난 발전을 이루어 갑니다. 과학이 발전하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라고 생각했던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되는 시대가 되었어요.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자면 세계관 자체가 달라졌어요. 뭐냐면 예수님 당시에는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냐면 우리가 배를 타고 저 지평선을 가잖아요. 그러면 그 밑에는 뭐예요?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 세계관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그게 지구가 둥글다라고 밝혀졌잖아요. 그러면서 이런 과학 문명으로 인해서 그런 세계관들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께서 섭리하고 하나님께서 하셨지라고 생각했던 것이 과학적으로 조금씩 증명이 되다 보니까 어? 아니네? 사람이 이거 알 수 있네? 이렇게 자꾸 바뀌는 거죠. 변해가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그런 계몽시대 이후에 사상들이 바뀌어가면서 어떤 생각들이 일어나냐면 사람을 존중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휴머니즘, 휴머니즘 이런 것들이 생겨나게 되는 거예요. 자, 예전에는 고객 만족이라는 단어들을 참 많이 사용했어요. 그죠? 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뭐 전자제품들 사용하면서 에이에스 같은 게 잘 되면서 고객 만족이라는 단어. 그래서 아, 고객이 만족해야 된다라고 하는 시대잖아요. 시대였잖아요. 지금은 뭘까요? 고객 만족보다 더, 더한 거. 고객 감동의 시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동을 해야 돼. 뭘 사서 이게 고객이 감동을 할 정도로 우리가 뭔가를 막 엄청나게 만들어내야 사람들이 아, 이건 잘 만들었어. 야, 이거 대단한데? 너무 감동적이야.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인간이 중요하고 인간이 존중받아야 되고 인간이 가장 위대하다라고 하는 사상이 그 안에 깔려 있는 거예요. 바로 나예요. 나. 요즘 시대에는 뭐가 중요해요? 자존감. 내가 중요해, 내가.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얘기해요. 내가 중요해, 내가. 내가 어떤 존재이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되고, 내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자, 물론 그런 것들이 나쁘지 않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거라고 저도 생각해요. 인간이 존중되고 인간이 위대해지려면 중요한 것은 그 안에 하나님이 존재하는가 아닌가, 또는 그렇게 생각하는 것, 내가 내 안에 나만 생각하고 인간이 존중받아야, 존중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내가 나 스스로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그 마음 때문이에요. 그것이 성경에서는 우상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물론 과학이 중요합니다. 과학 역시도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는 범위 안에서 발전할 거예요. 그 발전 속도는 사실 우리가 생각하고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 과학이 그렇게 발전하는 동안 이 사회 또는 사람들의 생각들도 그만큼 발전해 나갔나요? 그렇진 않다고 저는 생각해요. 오늘도 아침 새벽에 제가 뉴스를 보니까 또 미국에 흑인 한 명이 죽었어요. 맞아서 죽었어요. 근데 때린 사람들도 다 흑인들이에요. 여섯 명 경찰들이 다 흑인인데 또 그 사람을 때려서 죽인 거예요. 너무, 너무 좀 과격하게 진압을 한 거죠. 온 세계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코로나 시대 이후에 제가 뉴스를 들어보니까 코로나 시대 이후에 가장 빈번하게 일어나는 것이 이제 전쟁 그리고 식량난, 이 두 가지가 가-, 굉장히 큰 이슈가 될 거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만약에 과학 문명이 그렇게 발달하고 인간이 그렇게 존중돼야 되는 시대가 온다면 이 두 가지가 일어나야 되겠냐라는 거죠.
이런 거예요. 인간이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이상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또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과연 인간 사회에서 반영될 수 있겠냐라고 하는 거죠. 한번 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그 스마트폰, 여러분 생각나세요? 저는 그 삼성에서 나왔던 그 이렇게 밑에 이렇게 접히는 그 정도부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 핸드폰을. 저도 이제 직장 다닐 때 그때부터 시작해서 계속 핸드폰이 변해왔는데, 사실 지금은 스마트폰이 없으면 거의 일상이 안 된다고 생각되고요. 그 스마트폰에 저는 이제 운전면허증까지 모바일로 넣어놔가지고 사실 면허증도 안 갖고 다녀요. 그럴 정도로 스마트폰이 또는 태블릿 피씨가 너무나 보편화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그 스마트폰 때문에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일상적인 대화도 사실은 많이 잃어버리는 그런 상황들이 생기고요. 우리 아이도 이제 같이 차를 타고 가다가 보면은 스마트폰 참 계속 많이 해요. 뭐 이제 일 때문에도 하지만 그걸로 여러 가지의 그런 일들을 처리하다 보니까 거의 손에서 스마트폰이 없으면 어, 할 수 없는 그런 상황까지 우리가 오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 역시도 여러 가지의 문제가 되겠죠. 우리 교회는 아니지만 조금 웬만한 사이즈의 교회들 보면 예배 시간 중간에 까똑 오는 거 많이 들어요. 또 무음으로 해놓으셔야 되는데 또 무음으로 잘 안 해놓으시고 이런 분들은 예배 시간 중간에 까똑 까똑 오고 또 이렇게 좀 지징 울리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그냥 이렇게 빨리 꺼버리시면 되는데 또 조금 연세 드신 분들은 여보세요, 예배 중이야, 예배 중이야, 예배 중이야. 이런 분들도 있어요. 네? 이게 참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그런 일들이, 그리고 꼭 문자도 오면 예배 시간 중간에 좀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꼭 이렇게 해가지고 문자 확인해요. 예배 시간이어도. 이, 이런 것들이 참 우리가 참 그런 것들에 많이 지배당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출애굽한 이스라엘 민족들이 모세가 시내 산에 올라갔을 때 십계명을 받으러 올라갔을 때 사십 일 동안 내려오지 않으니까요. 백성들이 너무나 마음이 불안했던 거예요. 그래서 사백 년이나 종살이를 했던 애굽에서 나와서 모세를 통해서 그곳에 왔지만 그 사십 일을 못 견뎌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만든 게 뭡니까? 금송아지예요. 그래서 금송아지를 보고 뭐라고 말하냐면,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들이 만들어 놓은 금송아지를 보면서 바로 이 금송아지가 하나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너무나 위험한 거죠. 너무나 위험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우상의 위험성은 우리에게 멀리 있지 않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욕망이 누구나 그 마음속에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그 어떤 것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해요. 우리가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는가, 거기에 우리의 의상, 우상숭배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상숭배라고 이야기를 하면 제가 아까 말씀 나눴듯이 뭔가 혐오스러운 그런 기괴한 형상 만들어 놓고 그거 섬기는 거, 그것만 우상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 무엇인가가 있다면 그것은 다 우상숭배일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두 번째는요, 도덕적인 타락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인간들에게 나타나는 현상과 결과는 바로 도덕적 타락으로 나타납니다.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 사이의 말씀에 보면 도덕적 타락과 죄악을 낱낱이 밝히고 있고요. 이십팔 절 말씀에 특별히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고 있는 인간들에게 맺어지는 결과는 도덕적 타락과 성적 타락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바울 사도는 특별히 동성애와 그것에 관한 이야기를 비교적 적나라하게 설명하고 있어요. 이 동성애 문제는 지금 이 시대에도 너무나 문제가 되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당시에도 동성애가 있었고요. 고대 근동에는 이 동성애가 만연해 있었어요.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아세라, 아프로디테, 헤르메스, 이런 모든 헬라 신들은, 이런 여신들은 신전에서 동성애와 혼음을 하는 그러한 시녀들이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죠. 레위기 이십 장 십삼 절 말씀에 누구든지 여인과 동침하든 남자와 동침하면 둘 다 가증한 일을 행함인즉 반드시 죽일지니 자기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분명 가증한 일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도 합당하지 않은 것이고요. 사실 이 시대에 보통 평범한 시민에게도 이건 이해가 가지 않는 일들이에요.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런 암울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이런 것 때문에 오히려 정상적인 평범한 사람들이 역차별을 당하는 그런 일들도 우리는, 우리는 겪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을 다루시는 방법이 참 희한해요. 이해가 가질 않아요. 오늘 말씀에도 보면 이십사 절 말씀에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라고 말하고 있고요. 이십육 절 말씀에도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그리고 이십팔 절에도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버려 두사, 내버려 두사, 내버려 두사. 하나님께서는 왜 그들을 내버려 두는 걸까요?
정의의 하나님 또는 공의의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시라면 그들을 그냥 즉각적으로 심판하셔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이 문제에 대해서 이미 심판하시고 또 심판하고 계셨고 또한 완전한 심판을 그들을 통해서 이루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들을 내버려 두시는 것은 이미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어요. 그들의 범죄로 인해서 누군가는 괴로워하고 또 누군가는 슬퍼하면서 죄를 지은 사람뿐만 아니라 그 죄와 연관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 그리고 그 소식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문제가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왜냐하면요, 이런 소식은 고스란히 모든 사람들에게 다 감정적으로 이입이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습니다. 세상에 누군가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심판에 대한 두려움을 느껴요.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어떤 절대자를 향한 마음이 생기게 돼요. 만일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그것에 대해서 더 간절해질 거고요. 또 구원에 대한 더 큰 확신을 얻기 위해서 노력할 거예요. 이렇듯 하나님의 진노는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이미 세상 가운데 드려졌고요. 그러나 죄가 만연하고 세상이 더 타락할수록 구원에 대한 목마름은 우리에게 더해지는 겁니다. 어둠의 세상에서 복음이 한 줄기 빛이 되어 그 복음이 더 환하게 빛나는 것처럼 우리도 그런 마음가짐 속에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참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살아가고 있죠. 세상을 바라보면 희망이 점점 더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세상은 더 악해져가고 이런 세상에서 살아야 하는 우리는 또는 우리의 자녀들은 더 힘들고 어려운 암담한 날들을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향해서 붙잡아야 할 것은 복음이에요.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갈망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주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온전한 믿음을 갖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바울 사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느끼는 것은 정말 이 세상이 더욱더 암담하고 더 힘들고 더 어려운 세상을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그러한 세상 속에서 더 믿음이 또는 구원이 또 복음이 얼마나 더 빛나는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 될 수 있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더 큰 믿음 안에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 큰 말씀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굳건한 믿음과 더욱더 큰 구원의 은혜를 갈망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 그 자녀들 위에, 그 사업과 직장 위에, 그리고 풍요로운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